안녕하세요, 신현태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에 스윙 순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백스윙과 다운스윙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순서만 따라 하시면 배치기, 엎어치는 동작, 오버스윙까지 정말 많은 동작들을 고칠 수 있어요. 오늘의 순서는 몸, 손, 몸, 손. 딱 이 네 글자만 외우시면 돼요. 딱 우리가 어드레스를 해서 시작은 손으로 들거나 손으로 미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내 몸, 몸이라고 하면 그냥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배, 허리, 골반 이런 걸 통틀어서 제가 몸이라고 할게요. 처음에는 손이 아닌 몸이 회전으로 손이 이 오른발 앞에 제 주머니까지 회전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회전으로 오른발까지 오고 나머지는 헤드가 가면서 손이 올라가면서 이제 옆구리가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이 올라가면서 옆구리가 좀 늘어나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제 옷이 이렇게 주름이 생기잖아요. 이게 손이 올라가면서 늘어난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옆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몸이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자, 손이 올라가면서 나머지 옆구리가 늘어나는 거죠. 손이 올라가면서 몸이 늘어나면은 백스윙이 가파르지 않고 적당히 완만한 백스윙 탑 높이가 만들어져요. 몸손, 몸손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손으로 많이 들기 때문에 보상 동작 스윙 되게 많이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처음에 손으로 들어버리면 이렇게 들리거나 회전이 전혀 안 되고 하프 스윙까지 팔로만 들어요. 이 다음부터 몸이 돌잖아요. 여기서 몸이 돌면은 막 왼쪽 무릎도 무너지거나 오버스윙이 되는 거죠. 특히 오버스윙 되시는 분들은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손으로 팍 들고 마지막에 스윙 크게 몸을 돌라 그러면 막 채가 넘어가요. 그래서 오버스윙 되시는 분들도 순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손목 도는 분들도 결국은 손이 먼저 가는 거잖아요. 내 몸, 갈비뼈, 허리, 배, 이 몸이 오른발까지 손목 돌리지 않고 그대로 회전을 똑바로 오시는 거죠. 헤드가 몸 앞에 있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이 올라가면서 옆구리가 쭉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몸, 손이잖아요. 다운스윙 전환할 때도 자, 몸, 다시 허리랑 옆구리가 다시 회전을 하고 손이 옆으로 따라 내려오는 거죠. 다시 자, 몸이고 그 다음 손이잖아요. 자, 여기 허리까지 왔을 때 이제 사용하는 거는 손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공을 쳐주는 동작이 있고 그 다음에 스윙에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몸손, 몸손이고요. 그리고 몸이라고 했을 때 중요한 부분은 자, 손을 갈비뼈에 이렇게 대보세요. 딱 댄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게 몸 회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갈비뼈에 대고 회전. 이때 어떻게 보면 허리가 회전하니까 골반도 따라서 이렇게 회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윙의 회전의 느낌은 여러분들이 갈비뼈에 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회전을 하시면 부상 없고요. 정말 어른부터 아이까지 다 따라할 수 있는 이렇게 편안한 회전인 거죠. 자, 몸 회전, 갈비뼈 이렇게 회전하면서 손이 오른발 앞까지 오고요. 그 다음에 팔이 손이 올라가면서 옆구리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몸, 손이에요. 다시 전환하면은 허리가 회전하면서 다시 몸, 그리고 손. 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몸, 손, 다시 몸, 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풀스윙으로 한번 이어서 쳐볼게요. 네, 결국은 스윙의 시작은 큰 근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큰 근육이 움직이고 작은 근육인 이제 손이 움직이고, 다시 전환할 때는 우리가 지면을 쓰고 힘을 내야 되니까 손을 먼저 찍거나 치기보다는 몸으로 먼저 방향을 틀어주고, 그리고 공간이 만들어졌을 때 손으로 휘둘러주고 던져주는, 그래서 몸, 손, 몸, 손 이 순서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한번 여러분도 집에서 맨손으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오늘 스윙 순서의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